저 근데 궁금한 거 1월 1일이 빨간 날임? 아, 그래요? 그럼 12월 31일에서 1월 1일 넘어가는 날에 제가 점프킹 견왕 이런 거 해도 상관없겠네요. 그렇죠? 약속 있다고요? 왜요? 저랑 방송 같이 보셔야죠. 뭔 소리야. 새해 점프킹 UFC냐고요? 나 진지한데? 차라리 롤하다고? 아니 나 근데 궁금한 게 사람들이 점프킹보다 롤을 좋아해요? 점프킹이 그 정도야? 아 진짜? 조프킹이라고 아예? 24시간 동안 같은 화면 보면 정신 안 나가겠냐고?
24시간 동안 같은 화면 보면 정신 안 나가겠냐?
에헤 이 사람아 24시간이 아니라 22시간. 응? 엘리야 사람들 점프킹 가스라이팅 하는 거다. 가스라이팅 하는 법. 타인의 심리를 교묘하게 조작하는 가스라이팅 수법 6가지. 1번. 피해자가 말하는 기억에 대해서 과장해서 말합니다. 슬럼아, 너가 전에 점프킹 좋다며. 네 기억이 잘못된 거야. 너가 문제야. 내가 언제요? 저 오늘 처음 봐요. 증거 있어? 2번. 상대방의 감정이 별거 아닌 것으로 하찮게 여깁니다. 슬럼아, 왜 점프킹 가지고 호들갑이야? 넌 너무 예민해. 넌 바보야. 그래 나간다 10년아. 아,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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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면 떡 살 거야. 가지마.